겁니다. 미국이 여러분 지금요 전 세계에서 우리하고 일본이 미국한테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언론과 지식인과 기타 등등이 다들 입 막고 있는데 미국한테 하나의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어이 미국 왜 귀찮게 또 무슨 질문하려고. 핵 확산 금지의 의지가 니네 있어 없어? 진짜 묻는 건데 북한의 핵무장을 해제할 거야 안 할 거야? 아 그것이 저것들이 이미 그러면 우리는 한국하고 일본은 우리는 그냥 니네 입을 믿어야 돼. 핵우산이라는 말을 믿고 가야 되는 거야? 북한은 핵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니네 핵우산을 가지고 믿어야 되는 거야? 라는 거로 가는 거죠. 그랬더니 우리나라 지금 보수 우파는 뭐라고 그래요? 야 전술핵 갖다 놔줘. <laughs> 핵무기 니네 가지고 핵무기 다시 한반도 재배치해줘. 만약에 한반도 핵무기를 재배치한다. 그럼 북한하고 미국하고 협상은 물 건너 가는 거죠. 그러면 미국이 그러면 야 미국 북한하고 협상 목표가 니네 공격 안 받는 게 목표야? 야 우리는 북한이 SLBM하고 ICBM만 안 만들면 끝이야? 이건 아니잖아. 우리하고 일본이요. 미국한테요. 트럼프가 이 핵협상을 주도한 이후에 지금 거의 윤곽이 나오고 있는 SLBM하고 ICBM만 안 만들면 미국을 때릴 수 있는 투발 수단을 그것만 포기하면 핵을 가지든 말든 상관 안 하겠어. 이 스탠스를 한국하고 일본이 용인을 할 수 있느냐의 문제.
참 오늘은 또 중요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 머릿속에 생각난 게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잘 몰라요. 왜냐면은 제가 일일이 눈으로 확인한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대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910년생 어른들하고 1920년대생 어른들이요. 10년대생 어른들, 20년대생 어른들한테 많은 얘기를 이렇게 그냥 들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들은 걸 바탕으로 해서 이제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걸로 해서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이제 그냥 견해를 갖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될 수 있으면 이제 내 밑에 사람들한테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생각할 거리를 드리는 거, 이런 정도의 수준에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6.25라는 게 이제 휴전이 될 때요. 휴전이 될 때 제가 들은 얘기로는요. 2차 대전 때 총 미국이 일본이나 독일이나한테 퍼부은 폭탄 양이 400만 톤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북한한테 퍼부은 게 500만 톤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가지고서 북한 인구가 900만 인구 중에서 200만이 폭격으로 사망을 하고 700만 남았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는고 하니 이 미국이 이제 북한을 이제 공습을 하고요. 공습을 하고 나서 이 쭉 이제 38선 휴전선까지 밀린 다음에 이제 이 휴전을 요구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니들이 이 나라에서 나가면 되는 거지 왜 남의 나라에 들어와 가지고서 뭐 휴전이냐 뭐냐 하면서 점령하려고 그러느냐 이런 자세를 보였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서 그 500만 톤이나 되는 폭탄을 퍼부어가지고서 900만 인구 중에서 200만이 폭격으로 이제 사망을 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에서요 이 휴전에 응하지를 않고 덤벼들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그 휴전하기 직전에요. 히로시마 나가사키처럼 니들 이제 원자탄을 맞을래 아니면 휴전을 할래 이런 조건을 내걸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야, 히로시마 나가사키처럼 원자탄은 맞을 수 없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휴전에 임했다는 그런 얘기를 이제 전해 들은 적이 있어요, 어른들한테요. 이제 그러니까는 북한 입장에서는요, 휴전이 되자마자 핵 방어 시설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이 아주 필수적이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 다음에 또 이 워낙에 미군의 이 제공권 이 물량이 어마어마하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그 미국의 공습을 방어할 능력이 완전히 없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지상은 다 포기를 한 거란 말씀이에요. 예? 그러니까 유일하게 자기네들이 살 길을 찾는 거는 땅속에다 만드는 방법밖에 없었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핵방어 시설이든 아니면 일반 폭탄에 대한 방어 시설이든 간에 이 북한 입장에서는 땅속에다가 방어 시설 구축하는 것이 유일한 생존 수단이었다는 그런 얘기를 이제 들은 적이 있어요. 이제 그래서 계속 이제 방어 시설을 만들어 나가가지고 지난번에 유튜브에서 보니까는 전국에 뭐 8,000개 정도 만들어 놓고 많이 들어가는 거는 한 10만씩 들어가는 곳도 대도시 근처에 이렇게 많이 여러 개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이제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하고 이제 김정은 이제 칭호를 뭐라고 해야 되나? 아예 김정은 님이라고 해두죠. 예, 둘이서 이제 이 판문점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에, 예? 평양냉면 가져왔다는 얘기할 때에, 아, 우리는 길이 아주 뭐 형편없다 이런 말씀을 이제 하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바로 그 말이요. 우리는 여태까지 지상을 포기하고 살았다 이런 의미란 말씀이에요. 예? 지상을 포기하고 살고 핵방어 시설을 만들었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핵방어 시설을 만들고서 또 이제 해마다 미국에서 핵비행기가 떴잖아요. 뜨면은 북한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요? 유일하게 하여간 핵방어 시설을 안 만들 수가 없는, 만들지 않을 수가 없는 조건에 이렇게 놓여 있었다는 말씀이죠. 북한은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중국이 달러 패권에 이제 복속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소비에트 연방이 해체됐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소비에트 연방의 군사기술자들이 이제 북으로 망명했다는 얘기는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매스컴 통해서 제가 이제 듣고요. 그다음에 어른들한테서도 좀 들었어요. 어른들한테서 그런 얘기. 그다음에 또 이제 이 동독의 호네커 수상이 이제 자기는 그때가 74세인가 그랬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찌 이제 하여간 뭐 이제 하여간 어? 그래가지고 그분은 이제 자기가 이제 통일 독일 되면서 이제 군사 재판, 이제 재판 받는 걸로 이제 제가 이제 뉴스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때에 1등 정보원들이요 하고 1등 군사기술자들은 북으로 망명시켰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지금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동독의 이제 그렇게 높지 않은 KGB 요원이었고, 그 총책임자는 북으로 망명했다는 얘기를 하여간 들었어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북에서 이제 수소폭탄도 만들고 이 대륙간 탄도탄을 만들었는데, 대륙간 탄도탄의 그 능력이 그러니까 미국 전역을 다 공격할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문제는요, 미국 전역을 북한이 공격할 수 있는데, 그런데 핵심이 많은 사람들이 북한이 핵 방어 시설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고 표현을 안 하는 것 같더란 말씀이에요. 만약에 미국하고 북한하고 서로 맞공격, 미사일, 핵미사일을 쏜다고 할 때에, 그럴 때에 워싱턴 유역군은 핵방어 시설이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얼뜻 듣기로는 미국의 그러니까 이제 재벌급들이나 현직은 이제 핵방어 시설을 만들어 놓고 들어갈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 퇴직 고관들만 하더라도 벌써 핵방어 시설이 없다는 얘기를 어디서 이제 맞는지 틀린지 하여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벌써 퇴직 고관들도 아이고 <laughs> 안 돼.
예? 전쟁 못해. 이렇게 벌써 기가 꺾인단 말이에요, 미국은. 근데 북한은 전 국민이 핵방어 시설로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전 국민 들어가세요. 딱 들어가 버리고, 예? 해볼 테 하고 덤벼들면은 일단 전쟁의 임원은 자세 자체가 미국은 불가능하다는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예? 그러면은 어떡하겠냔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미국은 할 수 없이 북한하고 이렇게 평화협정 비슷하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제 그렇고 나면은 우리 대한민국은 어떡할 거냐, 일본은 어떡할 거냐 할 때에 이제 이를테면 북한이 내세우는 게 세계 모든 나라는 자주화하는 것이다. 그래서 세계 자주화를 추구한다는 얘기를 주워 들었거든요. 그럼 세계 모든 나라는 자주화하라 이게요. 자주화하라. 예? 그러니까는 어떤 면에서는, 예? 북한하고 미국하고 서로 이제 군사 대결을 하는 마당에서 방어 시설을 완비한 지구상의 유일한 나라는 북한이란 말이에요. 제가 주워 들은 풍월로는 맞는지 안 맞는지 몰라요, 하여간에. 그러니까는 핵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가 북한이고, 미국은 뭐 우리가 다 아는 대로 세계 주인이죠. 달러, 패권, 돈의 주인이고 모든 식량, 응? 다 이렇게 거래하는 걸 쥐고 있으니까 식량의 주인이고, 그 다음에 또 모든 자원 거래를 쥐고 있으니까 이제 자원의 주인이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모르지만은 우리들 교과서 쓰는 내용에 대해서도 기본 설정은 이제 미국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미국에서 이렇게 이렇게 가르쳐라 그러면 알겠습니다 하고 그렇게 가르치니까 우리의 인격, 우리의 사고방식이 다 이제 미국에서 설계되는 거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유재일님의 사고방식도 미국에 의해서 설계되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사람은요, 마치 컴퓨터에서 커서를 끌고 다니면 커서가 있는 그 상태에서만 일이 되지 커서가 없는 쪽에서는 일을 못 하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다가 우리들의 이제 attention, 주목이요. 주목이 계속해서 매스컴이나 뭐에서 이렇게 끌려다니니까 우리들의 정신을 끌고 다니는 것도 전부 미국이 끌고 다닌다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명실공히 미국은 세계의 주인이라는 말씀이에요. 근데 문제는 세계의 주인이 여태까지 풍부한 공격 능력을 다 갖추고 있었는데 핵 방어 능력이 미국의 전 국민이 들어갈 수 있는 핵 방어 시설이 없단 말씀이에요. 근데 북한은, 예? 북한의 전 국민이 들어갈 수 있는 핵 방어 시설을 가지고 있다는 하여간 얘기가 매스컴, 아니, 그러니까 인터넷에서도 이렇게 나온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예? 그러면 이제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더라도 하여간 그런 상황에서 또 북한은 모든 세계의 사람들은 스스로 자기의 주인이 되라. 그러니까 세계 자주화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미국은 이렇든 저렇든 돈에 의해서 지배하는 거니까, 에? 돈에 의한 지배니까 돈의 주인이 미국이니까 사실상 미국의 지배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고 그러면은 세계 사람들이요, 당신네들은, 에?
예, 돈의 지배를 받아라. 근데 돈은 돈의 주인은 나다. 그러면 미국의 지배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은 세계 사람들한테 내 지배를 받아라 하는데 북한은 세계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은 각자 각자가 자기가 주인이 되시오. 이러면 벌써 사람은 자기가 자기의 주인이 되고 싶지 지배받고 싶지 않잖아요. 그럼 사상적으로도 벌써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면도 한번 고려를 하셔서 우리 유재일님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제가 한번 말씀을 올려보는 거예요.